죽음을 이야기하는 건 어쩌면 삶을 가장 깊이 사랑하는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살면서 죽음을 피하고 싶어 하죠. 누군가 이야기만 꺼내도 조용해지고 금세 주제를 돌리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삶을 곱씹을수록 결국 죽음과 마주하는 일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온전하게 이해하게 해줍니다. 살아가는 일은 때로 너무 무겁고 그 무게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해지곤 합니다. 우리는 이유도 모른 채 무언가를 쥐고 지키려 애쓰며 살아가고 그 모든 애씀 속에서 한 번쯤은 묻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애쓸 이유가 정말 있는 걸까? 그 질문의 끝에는 언제나 죽음이라는 단어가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그렇기에 죽음은 피해야 할 주제가 아니라 오히려 삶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줍니다. 오늘은 그 거울을 함께 들여다보며 인생이라는 길을 새롭게 바라보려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파도를 만납니다. 파도는 예고 없이 몰아치기도 하고 어떤 날은 끝없이 밀려와 지칠 틈도 주지 않죠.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왜 내 인생에만 이런 시련이 닥치는 걸까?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시련 없는 인생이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파도를 맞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방식으로 그 파도를 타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그 파도에 휩쓸려 삶을 놓치기도 하고 어떤 이는 파도를 타고 한층 깊어진 눈빛을 품고 다시 일어섭니다. 파도를 피하는 데에만 집중하면 우리는 삶 전체를 놓치게 됩니다. 어차피 불어올 바람이라면, 어차피 치고 갈 파도라면 차라리 나는 그런 파도 위에서 나만의 항해법을 익히는 편이 낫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말합니다. 파도야 치려면 쳐라, 바람아 불려면 불어라. 이 말이 처음엔 거칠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깊고 단단한 깨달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미 나는 튼튼한 배를 준비해 놓았고 좋은 항해술을 익혀 놓았으며 이 정도의 흔들림쯤은 감당할 수 있다는 자신감 말입니다.
사실 우리는 삶을 내 뜻대로 만들고자 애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세상 일이란 나의 계획대로 흘러가기는커녕 나의 의도조차 비켜가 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내 뱃속에 열 달을 품어넣고 내 손으로 키운 자식도 어느새 자신의 뜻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는데 하물며 세상 일이, 타인의 생각이, 날씨나 운명이 과연 내 맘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하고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이야말로 인간이 지닌 가장 고집스러운 착각이 아닐까요? 그래서 삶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 바꿔야 합니다. 파도를 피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파도와 함께 흘러가야 합니다. 불어오는 바람은 막을 수 없지만 그 바람을 타고 나는 돛을 펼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삶의 주도권은 다시 내게로 돌아옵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힘, 그것은 나의 마음 안에만 존재합니다. 우리는 가끔 구해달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합니다. 누군가 나를 건져주기를 바라고 어떤 일이 나를 위해 멈춰주길 원하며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대해 억울함과 불안을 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유는 구해지지 않아도 괜찮다는 그 한 줄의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무언가가 나를 구원해주지 않아도 나는 살아낼 수 있고 어떤 시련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갖고 있다는 믿음. 그것이 해탈입니다. 누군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자각이기도 하죠. 바람은 불고 파도는 칩니다. 삶의 조건은 언제나 그런 식으로 예측 불가능하며 늘 예상 밖의 상황을 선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뿐입니다. 그 모든 것 위에 올라타는 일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흔들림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는 법, 우리 인생이란 배를 스스로 조종하는 법을 익히는 일입니다. 누구도 나를 대신해 살아줄 수 없듯 누구도 내 파도를 대신 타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단단해져야 하고 고요해져야 하며 그 고요함 속에서 삶을 배우고 삶을 건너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알게 됩니다. 파도가 없는 바다는 결코 존재하지 않으며 중요한 건 그 파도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서 있는가 하는 것뿐이라는 사실을요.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라고요. 누구나 행복해지길 원하고 삶의 많은 선택들도 결국엔 행복이라는 결과를 향해 있지요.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렇게 끊임없이 쫓는 행복은 오히려 우리를 점점 멀어지게 만들곤 합니다. 행복이라는 단어는 분명 따뜻하고 아름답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것 자체가 또 다른 굴레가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행복은 어쩌면 욕망의 또 다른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더 나은 집, 더 나은 직장, 더 좋은 관계, 더 안정적인 미래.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 분투하고 그 안에서 잠시 웃음 짓기도 하지만 이내 곧 더 큰 결핍 앞에서 다시 허기지기 시작합니다. 이루고 나면 또 부족하고 만족하는 법을 모르기에 끊임없이 갈증을 느낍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행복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행복이 멀어진다는 것을요. 행복이란 본래 상태가 아니라 끊임없는 비교와 기대 속에서 만들어진 기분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더 행복해지고 싶은 마음 그 자체가 우리를 더 불행하게 만드는 아이러니. 그 마음 안에는 이미 지금 이 순간의 삶에 대한 부정이 들어있으니까요. 진정한 행복은 행복해지고자 애쓰는 그 마음까지도 내려놓을 때 찾아옵니다. 어느 날 바람이 불고 햇살이 창가에 스며들 때 그저 가만히 앉아 그 순간을 느끼는 마음, 무언가를 얻지 않아도 채우지 않아도 이미 충분한 그 감정. 그게 바로 진짜 행복 아닐까요? 하지만 우리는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불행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슬픔을 감추려 하고 고통을 부정합니다. 행복과 불행은 서로 대립하는 게 아니라 손등과 손바닥처럼 함께 다니는 존재인데 말이죠. 햇살이 고마운 이유는 긴 겨울이 있었기 때문이고 조용한 평온이 소중한 이유는 오랜 시간의 혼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행복은 자주 불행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행복만을 좇다 보면 우리는 더 깊은 불행의 그림자에 머무르게 됩니다.
욕망이 만들어낸 행복의 허상은 늘 커다란 그림자를 끌고 다니며 우리를 더 초조하게 만들고 더 애쓰게 만들고 결국에는 지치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할까요? 행복이 아닌 평온, 만족, 고요함. 소유가 아닌 존재 자체의 감각, 어디에 이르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것이 괜찮다는 신뢰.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에 따라 세상이 달라집니다. 같은 햇살을 받아도 누군가는 따뜻하다 말하고 누군가는 눈부시다며 얼굴을 찌푸립니다. 같은 하루를 보내도 어떤 이는 충만하고 어떤 이는 공허합니다. 그 차이는 외부가 아니라 전적으로 마음 안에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스스로에게 자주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정말 행복한가, 아니면 행복해지려 애쓰고 있는가? 두 질문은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삶을 바라보는 태도에 있어선 전혀 다릅니다. 행복은 바깥에서 찾아오는 결과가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었음을 기억하는 순간에 피어나는 감정입니다. 조용히 앉아 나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여유, 그 안에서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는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순간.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진짜 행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화장장은 참 조용한 곳입니다. 슬픔과 절제가 동시에 감도는 그 공간은 오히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가르침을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죽음 앞에서는 말수가 줄고 마음은 무너지고 어떤 화려한 말도 그 앞에서는 무력해지기 마련이니까요. 그날도 저는 문득 정말 삶이란 이토록 가볍게 끝나버리는 걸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화장장 정문부터 길게 늘어진 영구차 버스, 전기화로의 관이 내려가고 잠시 후 소각 중이라는 붉은 불빛이 켜지는 그 장면은 차갑고 무덤덤했습니다. 사십여 분이 지나고 소각 완료라는 표시가 뜨자 그 이름 아래에 남겨진 것은 흰 분말의 뼈가루 한 줌뿐이었습니다. 그 가루가 무표정한 컨베이어 벨트 위로 줄지어 옮겨지며 세상에서의 마지막 여정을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람의 인생이 한 줌의 가루로 수렴된다는 것은 그 자체로 깊은 철학이었습니다.
그 가루는 흐린 기운이 스민 안개 색깔이었고 손으로 만지면 사라질 듯 가벼웠습니다. 세 살 된 아기도 그날 함께 소각되었고 젊은 엄마는 돌아서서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 뼈가루는 성인보다도 훨씬 가볍고 적었겠지만 그 순간이 전해주는 감정은 삶 전체를 흔드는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어떤 말도 그 무게를 대신해 줄 수 없고 어떤 눈물도 그 시간을 충분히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저 우리는 속으로만 생각할 뿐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의 세상은 끝나는구나. 죽음을 앞두고 나면 인간은 진짜로 말수가 줄어듭니다. 그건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엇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죠. 그 모든 사연, 지난 추억, 후회와 미련이 뼈가루 한 줌으로 변해버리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삶의 무게와 죽음의 가벼움 사이에서 눈을 감고 생각하게 됩니다. 죽는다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 아니라 때로는 모든 무게를 벗어던지는 해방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요. 화장장은 철학의 공간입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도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누구의 삶도 크거나 작지 않고 모든 죽음은 공평하며 어떤 이도 예외일 수 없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진실 앞에서 우리는 삶에 대해 다시 묻기 시작합니다. 이토록 쉽게 사라질 인생이라면 나는 지금 무엇을 그렇게 움켜쥐고 있었던가? 화장장을 다녀오면 사람은 달라집니다. 마음이 달라지고 삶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지고 무엇보다도 남은 시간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곳에서 돌아온 뒤 나는 서랍을 열고 오래된 물건들을 하나씩 꺼내봅니다. 이 쓰레기 더미 속에서 한 생애가 지나갔다는 생각이 들면 우리는 조용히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하게 됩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매번 묻습니다. 정말 이 삶이 그렇게까지 무거워야만 했는가? 우리는 자주 싸우고 미워하고 집착하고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조급하게 살아가지만 화장장의 한가운데에 서 있으면 그 모든 것이 별 의미 없어집니다. 무엇이 그리 중요했는가? 결국 남는 것은 뼈가루 한 줌과 그 사람을 기억하는 몇몇의 마음뿐인데 말이죠. 세상이 요구한 삶이 아닌 내가 정말 살고 싶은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가끔 화장장처럼 아주 조용한 철학의 공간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삶의 소음들이 모두 사라지고 가장 깊은 침묵 속에서만 들을 수 있는 진짜 목소리를 듣게 되니까요. 늙어간다는 것은 그저 시간이 흘러가는 일일까요? 아니면 한 인간이 삶의 또 다른 문턱을 넘는 일일까요? 우리는 흔히 늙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주름진 얼굴, 쇠약해지는 체력, 그리고 이젠 예전 같지 않다는 주변의 말들이 우리를 주눅 들게 하죠. 그러나 정말 늙는다는 건 그렇게 부정적인 것일까요? 우리가 늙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삶의 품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늙음과 낡음, 이 두 단어는 단 한 획 차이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정반대입니다. 늙음이란 자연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라면 낡음은 시간에 방치된 채 무너져가는 모습입니다. 늙어간다고 해서 반드시 낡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겉은 늙어도 속이 새로워질 수 있고 몸은 약해져도 마음과 인격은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곱게 늙어간다는 것은 세월을 품에 안고도 여전히 새로움을 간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젊음만을 찬양하고 노년을 두려움의 시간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곱게 늙어가는 사람의 모습은 때로 젊음보다 더 눈부십니다. 낡지는 않지만 늙는 삶, 욕망 대신 이해와 용서로 가득 찬 눈빛, 그리고 모든 것을 아는 듯한 조용한 미소는 격정을 지나온 시간들이 만들어낸 깊이입니다. 그런 얼굴은 결코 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풍처럼 곱고 단단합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나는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 그 질문 앞에서 많은 이들이 주저하고 외면하지만 사실 우리는 모두 이미 그 길 위를 걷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나의 마음가짐, 지금 내가 쌓고 있는 성품과 태도가 훗날 나의 늙음을 어떤 모습으로 채워줄지를 결정짓습니다. 늙는다고 해서 삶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존재로 변해갑니다. 계절이 돌고 돌아도 단풍이 마지막을 장식하듯 삶의 마지막이 오히려 가장 화려하고도 단아할 수 있습니다. 좋은 노년은 하루아침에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미래의 얼굴입니다. 물론 마음이 늙는다면 아무리 젊은 육체라도 이미 삶은 낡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겉은 멀쩡해도 마음속이 황폐하면 그 사람의 삶엔 빛이 없습니다. 반대로 겉은 주름지고 느려졌어도 내면에 여전히 새로움을 품고 있는 사람은 하루하루가 여전히 살아있고 살아있기에 아름답습니다. 곱게 늙는다는 것은 단지 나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이만큼 더 너그러워지고 더 고요해지며 더 많은 사람을 이해할 줄 알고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다독일 줄 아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은 다급하게 무언가를 이루려 하지도 않고 세상의 빠른 흐름에 휘둘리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스스로를 이겨낸 사람들이니까요. 세월이 흐르고 나이를 먹는 건 피할 수 없지만 낡아가지 않는 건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은 바로 지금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결국 인생이란 단풍처럼 곱게 물들어가다 마지막엔 환한 노을처럼 저물어가는 여정이 아닐까요? 죽음은 우리 삶의 끝자락에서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였는지도 모를 만큼 익숙한 이름이면서도 여전히 낯설고 두려운 단어. 우리는 흔히 죽음을 싸워서 이겨야 할 무언가로 여깁니다. 그래서 병이 들면 치료하고 생명이 위태로우면 붙잡고 어떻게든 더 살아야 한다는 집념으로 죽음과 맞서 싸우려 하죠. 하지만 죽음을 이기는 것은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저 더는 살 수 없는 몸에 파이프를 꽂고 수치를 측정하며 기계음 속에서 남은 시간을 연장하는 일은 결코 생명을 연장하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삶의 끝자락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품위일지도 모릅니다. 죽음을 막으려 애쓰기보다는 그 시간을 제대로 마무리하게 돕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인간다움이 아닐까요? 죽음은 때가 되면 찾아오는 자연의 일입니다. 아침이면 해가 뜨고 저녁이면 지는 것처럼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그 해가 저무는 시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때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마지막 순간을 준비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삶은 무겁지만 죽음은 가볍습니다. 그 무게를 억지로 붙잡아 연장할수록 죽는 사람도 남겨진 사람도 더 많은 고통을 감당해야 하죠. 그러니 가볍게 조용히 안녕이라는 말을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떠날 때는 깨끗이 씻고 입던 옷을 빨아입고 빌린 것은 갚고 줄 것은 미리 주고 마지막까지도 지저분한 흔적을 남기지 않는 삶. 그렇게 살아내는 것이 곧 아름다운 죽음입니다. 삶의 끝을 정리하는 이 과정은 단순한 정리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건 곧 살아온 나날들에 대한 마지막 예의이자 떠나는 이가 남긴 마지막 배려입니다. 억지로 연명하기보다는 준비된 마음으로 물러나는 태도. 이것이야말로 인생을 마무리하는 최고의 자세 아닐까요? 죽음을 싸워 이기려 하지 마세요. 그건 백전백패할 싸움입니다. 차라리 죽음을 쓰다듬고 달래고 받아들이는 편이 훨씬 삶다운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죽음을 정면으로 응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조용히 앉아 잘 가라는 인사를 건네는 것입니다. 그 인사가 진심이면 떠나는 사람도 웃으며 고개를 끄덕일 수 있습니다. 장례가 단순한 절차로만 이루어진다고 해서 마음까지 단순해지는 건 아닙니다. 그 한 줌의 뼈가루를 바라보며 그 사람의 생애를 조용히 떠올리는 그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애도이고 그런 애도야말로 죽음을 가장 존엄하게 만들어줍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모두 같아집니다. 모두 가볍고 모두 겸손해지고 모두 진실해지죠. 죽음은 결코 우리를 위협하거나 짓밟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삶이 다한 이들을 부드럽게 데려가는 바람 같은 것입니다. 그 바람을 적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그저 마지막까지 고요하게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은 정말 소풍일까요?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땐 어딘지 모르게 가볍고 허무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생의 풍경을 더 많이 마주할수록 이 말이 얼마나 깊은 의미를 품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소풍은 오래 머물기 위한 자리가 아니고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전력 질주하는 여정도 아닙니다. 그저 잠시 이 세상에 머물다 가는 동안 하늘을 보고 바람을 느끼고 사람들과 웃으며 잘 놀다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그렇기에 소풍 나온 아이처럼 살아야 한다는 말이 더 와닿습니다. 아이들은 목적 없이 놀고 규칙 없이 웃습니다. 먹을 것이 조금 모자라도 서로 나누며 작은 비에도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법을 압니다. 삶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가 그저 있는 것에 만족하고 없는 것을 억지로 가지려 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인생은 꽤 괜찮은 소풍이 되는 거죠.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고 너무 높은 곳에 도달하려 애쓰고 마치 지금 이 삶이 준비 단계라도 되는 양 현재를 늘 미래의 수단으로만 사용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하루가 짐처럼 무겁고 매 순간이 채 끝나기도 전에 허무함으로 물들곤 하죠. 하지만 소풍을 온 사람이 왜 도시락이 부족하다고 화를 내고 왜 놀 시간이 짧다고 세상을 원망해야 하겠어요. 그저 있는 만큼, 주어진 만큼 기꺼이 받아들이고 감사하면 되는 일입니다. 소풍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함께한 사람들입니다. 좋은 날씨보다도 근사한 도시락보다도 나와 함께 걷고 웃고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사실이 소풍을 더 소풍답게 만들죠. 그러니 사랑하고 감사하고 표현해야 합니다. 때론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 때는 꼭 말해야 합니다. 언젠가 이 소풍이 끝나면 그 말을 더는 전할 수 없게 되니까요. 우리는 모두 빈손으로 왔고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고 아무것도 남길 수 없을지라도 우리가 남기는 마음 하나, 전해진 온기 하나, 그것만이 진짜 흔적이 되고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부자는 많은 것을 가진 이가 아니라 마음속에 따뜻함을 품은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걷고 먹고 말할 수 있는 지금 이 시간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욕심은 줄이고 기대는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삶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다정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힘든 날이 있다면 잠시 쉬었다 가도 괜찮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더디더라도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가 있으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이 소풍이 끝나고 다시 저 하늘로 돌아가는 날, 우리 모두가 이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잘 놀다 갑니다. 참 아름다운 소풍이었습니다.